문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백구십일 번부터 칠백구십일 번부터 볼까요? 칠백구십일 번. 자, 칠백구십일 번 중심이 y는 이엑스 제곱 위에 있고 x는 이, y는 일, 동시에 접하는 원. 자, 이놈의 뭐 둘레의 합을 구하라, 얘가 문제인데, 자, 보면은 x는 이, y는 일에 동시 접하는 원이라는 어, 이 개념이 어디서 확장되는지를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선생님이 알려준 개념은 뭐냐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에 대해서는 공부를 했다라는 거지. 진우야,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특징 뭐 알고 있는 거 아무거나 얘기해봐. 아무거나.
그 중심이
음, 중심이.
일, 이거나 일, 마이너스 이.
오케이. a, a거나 a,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내가 원의 방정식을 잡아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얘가 의미하는 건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이었고요. 맞죠? 얘가 의미하는 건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었다. 얘가 선생님이 알려준 첫 번째 특징이었던 것 같아. 자, 그 다음 두 번째 특징이 뭐였냐면 중심이 이렇게 잡힌다라는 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y는 뿔마 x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다고요. 중심이 항상 y는 뿔마 x라는 직선 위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거야. 맞니? 자, 근데 이 개념이 어떻게 확장이 됐냐 조금만 한번 보면은 나는 여태까지 봤던 게 x축하고 y축이었는데 그놈이 x는 이라는 직선과 y는 일이라는 직선으로 바뀌기만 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특징들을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볼게. 그대로. 중심이 어디 있을까? 봐봐. x축, y축에 접하는 원은 원점을 지나면서 중심이 y는 x, y는 마이너스 x 위에, 위에 있었지? 똑같아. 얘도 중심이 기울기가 일인 이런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런 직선 위에 있다라고 읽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기울기는 당연히 일일 거야. 일, 일. 왜냐면 x축, y축에 동시 접하려면 원이 이렇게 생겨야 되거든. 이렇게. 그러면 접선이니까 여기 여기 길이가 같아요. 반지름이니까. 맞니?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다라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는 무조건 뿔마 일을 고정을 시켜놓고 어떤 점을 지나?
이, 일을 지난다라는 거지. 됐니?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면서 이, 일을 지난다. 정리하면 이런 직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서 이, 일을 지난다. 정리하면 이런 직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여기까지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그럼 중심을 어떻게 잡을래? 중심을 얘는요 a, a 마이너스 일로 잡으면 될 것 같아. 얘는 a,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으로 잡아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 똑같아. y는 x라는 직선이 위에 있기 때문에 중심을 a, a라고 잡은 거야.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기 때문에 중심을 a, 마이너스 a로 잡은 거야. 근데 여긴 중심이 여기랑 여기 위에 있죠? 그래서 중심의 좌표를 a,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거지. 됐니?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석한 거예요. 이게 x는 이, y는 일에 접하는 원을 중심의 좌표를 이런 식으로 잡아버릴 수 있다라는 거지. 근데 얘가 어디 위에 있대? 여기 위에 있다라고 나왔죠? 됐나요? 그래서 그대로 대입을 하면 첫 번째 a 마이너스 일은 두 배의 a제곱이다 라는 식이 나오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두 배의 a제곱이다 이렇게 나와서 이걸 연립하면 a 값이 나온다. 이해돼? 이해되니? 그래서 이 개념을 완벽히 알고 있어야 돼. x축, y축에 동시 접하는 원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고 조금 더 나아가서 여기까지 체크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됐죠? 필기해 주시고 칠백구십육 번 갑니다. 칠백구십육 번. 자, 지울게요. 어, 어, 필기. 이해? 이해?
저 하고 있어요.
됐어? 자, 지울게요.
자, 칠백구십육 번 갈 건데 음, 저기 마지막에 얘들아 엑스 마이너스 팔분의 y 이렇게 되어 있죠. 그놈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칠백구십육 번을 보면 거기다가 펜으로 형광펜이든 빨간색이든 동그라미를 딱 쳐놓고 기울기라고 써주세요. 기울기. 기울기. 음. 자, 보자. 어떤 느낌이냐면 어떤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첫 번째로 평면좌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할게요. 여러분들이 예전에 평면좌표에서 이런 문제를 처음에 못 풀어요. 어떤 문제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칠의 제곱 이놈의 최소값, 이걸 구하는 걸 처음에 잘 못 풀거든. 민철 이거 풀 수 있니?
네?
풀 수 있어?
어떻게 하면 풀 수는 있잖아요.
어떻게 푸는데? 우진아 이거 어떻게 푸니?
제곱해서
제곱해서, 제곱하면 루트가 안 없어지죠?
아, 그렇지.
음, 그냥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두 배, 이거 제곱 이렇게 나오니까. 수연아 이거 어떻게 푸니?
한 직선 위에.
한 직선 위에 있다. 즉 얘를 무슨 말이냐면은 얘를 내가 도형, 즉 기하적인 의미로 좌표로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 이 왼쪽에 있는 걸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x, y에서부터 일, 이까지의 거리다라고 읽을 수 있어요. 나 이거 괜찮니? 음, 얘는 x, y에서부터 삼, 칠까지의 거리다라고 읽을 수 있겠지. 자, 그럼 내가 얘를, 얘를 좌표로 표현을 해보면 여기 일, 이가 어딘가 있고 삼, 칠이 여기 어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임의의, 임의의 한 점 x, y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임의의 한 점. 자, 그러면 이 왼쪽이 의미하는 얘는 일, 이에서부터 x, y까지의 거리를 의미하는 거고, 이 오른쪽에 있는 얘는 삼, 칠에서부터 x, y까지의 거리를 의미하는데 이 거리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지. 그럼 최소값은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걸 폈을 때다라는 거죠.
직선 위에.
이해돼요? 그럼 x, y가 어디에 있을 때니, 진우야?
그러니까 이제 일, 이와 삼, 칠을 인, 어, 지나는 선 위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정답.
선분 위에 있다.
네, 선분 위에 있다가 정답이겠죠.
음, 구부러져 있는 걸 폈을 때가 되는 거고 x, y는 여기 어딘가 있으면 여기 어딘가 있으면 얘가 일자가 돼서 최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읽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야. 이게 평면좌표에 딱 들어가면은 기본 문제거든. 대표 문제야. 근데 얘는 유형 같은 거예요. 처음에 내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알려준다는데 너네가 이거 딱 푼다? 푸는 친구 한 번도 못 봤어. 한 번도. 근데 한 번 알려주면 그렇게 읽어서 푼다라는 얘기인 거지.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선생님이 왜 지금 이 얘기를 했냐? 지금 문제에서 이놈을 구하라고 나왔어. 이놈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나왔거든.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하는 방법은 선생님이 나중에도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프를 그리거나 지금은 이차 함수밖에 못 그려. 나중에 삼 차, 사 차까지 다 그리는 거예요. 그래프를 못 그릴 경우 활용하는 게 산술기하가 돼요. 그러면 얘는 어 그래프도 못 그리고 사실 산술기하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하는 형태거든. 얘를 기울기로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얘를요, x, y와 팔, 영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읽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근데 선생님 저거 저렇게 써놔도 돼요? 돼요. 읽는 힘을 길러야 돼. 저걸 본 순간 그냥 아 x, y와 팔, 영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라고 읽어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그냥 책에다 써놓으세요. 여러분들 빨간색 이렇게 동그라미 크게 쳐놓고 기울기로 읽을 수 있어야 되고 x, y 팔, 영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다라는 거예요. 이해되니? 평좌에는 이놈을 내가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읽어야 된다면 직선에 대해선 기울기가 나오니까 이런 형태를 기울기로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돼? 자, 간다. 자, 그러면 내가 이놈을 표현을 해보면 팔, 영이라는 점을 일단 찍을 수 있겠지. 그럼 팔, 영은 여기 있는 것 같아. 그리고 x, y는 여기 위에 임의의 점 x, y가 있는 거야. 자, 그럼 기울기가 최대이려면 일단 양수여야겠죠. 맞아요? 양수면서 가장 가파른 거 생각해봐. 양수면서 가장 가파른 거. 이 원과 접할 때가 된다라는 거죠.
아, 저기에서
맞나?
아, 맞지 않을까요?
엥?
어,
어, 잠깐만. 어, 맞죠? 이때가 맞죠?
맞죠?
그쵸? 나머지 x, y 뭐 이런 데 찍히면 기울기가 점점점 작아지는 양수인 형태잖아. 됐니? 그 다음 음수. 그럼 음수, 음수 쪽에서 생각하려면 이 원과 접할 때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기에 접한 네.
그래서 이때가 최소값이 되고 이때가 최대값이 된다. 됐니? 원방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방정식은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걸 못 풀면 사실 이 문제를 풀 아직 자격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갈 테니까 오늘 저것만 질문 받고 바로 개별적으로 할게요. 스텝 이 오답 쭉 하세요. 선생님 한 바퀴 돌 때 혹시 여기서 질문 못했던 거 개별적으로 질문하세요. 알겠죠? 자, 넘어갑니다. 이 문제. 다음 칠백구십팔 번, 칠백구십팔 번.
지울게요. 이 문제 핵심은 얘를 기울기로 읽을 수 있냐 없냐의 차이야. 그림과 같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는 십육이다. 여기에 점 a, b에 대해서 접선을 그었다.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A의 범위를 구하라. 어, 얘들아, 얘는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내가 막 도형적으로 엄청 생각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완벽히 개념 문제거든. 개념 문제. 자, 보자. 일단 A, B에서 그은 접선이래. 그럼 얘는 원 위에서 그은 접선이지? 맞아? 그러면 공식을 활용해서 빠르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원 위에서 그었으니까. 여기에 하나하나 A, B를 대입하니까 이 직선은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는 십육이다 라고 해서 굉장히 빠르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 이런 형태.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근데 이 직선이 얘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 내가 활용하는 게 뭐냐? 어? 이 차식일 땐 판별식을 활용했어. 이 차 함수일 때. 근데 지금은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와 반지름을 비교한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보다 어때요? 작죠? 작아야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야. 반지름보다 작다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당연히 이렇게 해석을 하면 얘가 백 점짜리가 되는 거야. 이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갑니다. 팔 콤마 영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이렇게 되고요. 맞나요? 자, 이놈을 구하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절대값 팔 에이 마이너스 십육, 십육을 옆으로 넘겼어. 그 다음 팔 콤마 영 대입합니다. 얘가 반지름 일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됐니? 자, 그럼 이 문제를 못 풀었다면 혹시 여기를 내가 해결하지 못해서 못 풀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A, B는 여기 위의 점이지. 그럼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성립하겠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뭐란 얘기야? 십육이다 이렇게. 이해돼? 자, 그럼 정리를 하면 사분의 절대값 팔 에이 마이너스 십육 이놈이 일보다 작고요. 절대값 아, 사로 나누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죠. 절대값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일보다 작다. 이 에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다. 양쪽에 사를 더하고 이로 나누면 답이 나오는 거지. 어렵지 않죠? 근데 여기서 내가 혹시 틀렸다면 오답을 여기 이렇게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아. 위의 점이니까 이 값을 성립한다는 거죠. 이해돼요? 오케이.
아니요.
자, 그리고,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봤는데 스텝 쓰리를 푼 친구가 세훈이랑 예나? 그리고 또 푼 친구 없죠? 태연이 스텝 쓰리 조금 풀다 말았나? 맞아요? 음. 그래서 스텝 쓰리 같은 경우는 아직 two step도 지금 너무 미흡해요. two step도 너무 미흡하니까 two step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쓰리 스텝 한번 도전해볼까? 그래서 도전한 다음에 그냥 따로 질문하세요. 알겠지? 태훈이는 선생님 이따 물어, 이따 이제 개별적으로 질문 받아주긴 할게. 얘들아, 오늘 판서는 그냥 여기까지 하고요. 그 자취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취 그러면은 칠 번까지 했으니까 팔 번인 것 같다. 자취, 여러 가지 자취에 대해서 팔 번 하나만 더 하나만 하고 갈게요. 음, 두 점 A, B가 있고요. 두 점 A, B에 대해 각 A, P, B가 일정하다. P의 자취. 생각해볼래? 어떻게 나올지? 두 점 A, B에 대해서 각 P가, 각 에이피비가 일정하다. 이때 P의 자취.
A비는 고정.
음, 에이비는 고정되어 있죠. 그럼 알아보는 방법은 일정한 각도를 생각해봐. 십 도로 일정할 수도 있고 이십 도로 일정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결론 얘기합니다. 자, 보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각 에이피비가 선생님이 그냥 예로, 한 예로 십 도라고 한번 해볼게요. 십 도, 뭐 삼십 도라고 한번 해볼게. 삼십 도. 자, 그러면 A하고 B는 이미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야. 그럼 내가 P라는 점을 삼십 도로 찍어보면은 어, 여기 어딘가 삼십 도 이렇게 찍힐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여기 어딘가 삼십 도 이렇게 찍힐 수도 있겠지.
어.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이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다라는 거지.
어, 위에 있다.
각도가 같으니까.
네.
됐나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이 여러 개가 나오는 거죠.
그치? 그쵸? 여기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필기할 때 여기 삼십 도에 대한 예였고요. 제가 일정하다, 여기가 뭐 세타가 된다, 이런 형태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아래로도 있을 수 있는.
아래로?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요.
아래로? 이렇게?
네.
그러네. 아래로도 있을 수 있는데. 어, 그럼 그 문제, 아까, 아까 풀었던 그 문제는 아래로는 생각을 안 하나?
좀 조건이 있었어요.
아, 조건이 있었어요? 아, 네. 그럼 여기는 여기까지 추가합시다. 아래까지 있을 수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도 세타라는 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P 자체는 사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 사람의 형태 좀 이상하죠? 이해되니? 근데 여러분들이 이 자취에 대해서 선생님 저거 너무 어려운데? 이게 아니라 했었어. 이 에이피비가 구십 도가 되는 자취 했었어요. 필기하지 않았니? 에이피비가 구십 도인 거?
네. 아마.
봐봐. 에이비가 이미 여기 있고 구십 도여야 돼. 그럼 여기가 구십 도잖아, 이렇게. 여기 구십 도잖아. 맞아? 그럼 똑같이 얘도 한 원 위에 있는데 얘는 에이비가 지름이다라는 거지. 지름. 얘는 에이비가 지름인 원 위에 P가 있는 거고요. 얘는 이 세타에 대해서 위에도 생기고 아래도 생기는 형태다라는 거지. 혜린이 이해돼? 이해된다 해놓고 나중에 또 해봐 이러면 아 까먹었는데 또 이럴 거야. 얘들아 이거 그림 완벽히 좀 잘 그려서 필기해주세요. 알겠죠? 혜민이 이해돼요? 음, P 자체는 이런 형태다.
그럼 이거는 오늘 열 시에 가기 전에 제가.
음. 오케이? 자취 하나만 추가해서 풀기.